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액괴를 방금 만들었어요. 제가 방금 이름을 바꿨어요. 판도라요. 제 이름을 판도라라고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서랍장? 어, 여기서는 되게 카메라에서는 형광색으로 보이는데, 형광색이나 연두색으로 보이는데, 거기서는 여기 실제에서는 그냥 노란색이에요. 어? 되게 계란말이 하는 계란말이 뒤집는 것 같아요. 자, 계란 풀자, 계란. 어, 계란. 응, 다 넣었다. 이거 갖고 놀고 있어. 일단 계란 풀어볼게요. 응, 다 풀었다. 응, 붙자. 응, 붙자. 응, 피자. 일단 뚜껑에 자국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고 이걸로 이렇게, 응, 엄마가 해줄게. 이렇게 다듬고 왼손이라 왼손은 속도가 좀 느려요. 달라붙으면 안 되지. 자, 갑니다. 음, 모양 망침. 음, 다시 함. 아이고, 잘 뒤집었다. 아이고, 잘 뒤집었어. 어, 방송사고? 여기다가 구멍을 내줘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에 기름이 들어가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계란말이 이렇게 요렇게 뒤집어줘야 돼요. 어, 머리카락. 뱉어, 어딨어? 퇴, 퇴, 어딨어? 여기 있다. 머리카락, 머리카락. 됐다, 머리카락만. 짧아가지고 쉽게 뺐습니다. 어제는 민트가 되게 사랑을 많이 받았거든요. 이게 액괴를, 액괴들을 다 사랑을 많이 받아요. 민트 너 들려. 어머, 습기 찼어, 습기. 엄마가 열어줄게. 걱정하지 마. 딱 굳어가지고 응, 삐졌어요, 삐졌어. 알았어, 너도 해줄게. 야, 너는 다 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떼, 응? 너 떼기야, 떼. 응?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응? 성추행한 거야, 성추행? 그러면 안 돼. 알았어? 얘도 윤기가 잘 나긴 해요. 근데 얘가 어제만 해도 이 소리가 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소리가 났었어요. 얘도 이 소리가 났었는데 지금 열받아가지고 강화 한 살 먹었다고 도도한 소리가 나요. 너 그러면 엄마한테 혼나. 안 봐줘. 어이구, 말 잘 듣다. 아, 진짜 카메라 해봐. 카메라 꾸졌다. 오늘은 이거 갖고 먹어볼 거예요. 아이고, 랩도 잘 되네. 어제는 랩도 더 잘 됐었어요. 이게 어제까지는 얘가 제일 초대형이었거든요. 얘 둘 중에 얘가 더 초대형인 걸로 알고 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일단 통에 담고 얘도 통에 담고 한번 기다려봅시다. 딱 가라앉아서 누가 더 초대형인지.
하얀 거 안 보이게. 이게 방금 만들어서 이렇게 해도 바로 돼요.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해도 바로 돼요. 윤기가 잘. 한번 볼까요? 이거 봐봐요. 얘는 지금 윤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이렇게 된 거고, 얘는 어머, 자기 자리를 되찾았네요. 얘는 자기 자, 자리를 되찾아왔고. 음, 그러면 얘한테 한번 시간을 더 줘볼까요? 얘는 그러면 얘는 삼십 초, 얘는 오십 초, 이십 초를 더 시간을 줘볼 테니까 아이들끼리 한번 해봐. 자, 레디 스타트! 말이 없죠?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어, 얘도 그래도 많이 제자리를 찾아놨네. 잘했어. 어, 너도 잘했죠. 이거 잘했죠. 이거, 이거 잘했죠. 이거 잘했죠. 아, 이렇게 해서 놀아보기 였습니다. 판도랑. 아, 인사하자. 안녕.